코로나든 독감이든 걸린 분들하고 얼마나 노출이 됐겠어요, 내가.
그렇죠. 근데 안 걸리셨다면서.
그러면 기다려보세요. 그러면 오후 다섯 시쯤
네.
<laughs> 기다려보세요.
되면서 그러면
저희 아기가 있잖아요. 이십삼 개월이거든요. 그럼 아기들은 언제부터, 인간은 언제부터 비타민C를 좀 섭취를 해야 될지.
태어나면서부터. <laughs>
<laughs> 그럼 어떻게 해요, 저희 아기는?
근데 사실은 저는 아유, 저 이제 비타민C 막 빠져 있을 때 내가 애를 늦게 얻었어요.
어.
첫 번째 애가 유산이 돼가지고 거의 십 년 만에 이제 간신히 애를 얻었는데 나는 <laughs> 그 분유에다 타서 먹였다는 거 아니야.
오. 아, 진짜요?
<laughs>
음.
어떠세요? 지금 자제분 건강이 무지 건강하신가요?
아이, 무지 건강하지. 무지 건강한데, 아이, 그래서 내가 나중에 이제, 아, 이건 아니.
어.
얘가 그냥 막, 막, 막 이러는 거야.
얼마나 시겠어요, 분유가.
싫어하는 거야. 너무 시니까. <laughs> 먹으면서. 그래서, 아, 이건 아니다. 그래가지고 내가 중간에 멈췄어. 아니, 그러니까 내 얘기 뭐냐면,
아,
설탕을 타서 주시지.
나는 그냥, 나는 저기 초등학교 들어가면서부터 먹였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전에는, 왜냐면 애들이 어릴 때는 비타민C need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걔가 쓰는 에너지가 얼마나 될까 싶게.
그렇죠.
굳이 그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 애들까지 그 먹기 싫은 비타민C를, 물론 어린이들 위해서 나온 비타민C도 있지만은 밥을 먹기 시작을 하면, 초등학교 전이라도 밥을 먹기 시작하는 애들서부터는 이제 비타민C를 좀 먹이는 습관을 들여, 습관을 들이는 게
네. 음.
습관이 중요하니까.
중요해요. 예. 그래서 걔네들을 위해서 나온 제품이 있어요.
그렇죠. 키즈 제품.
맛있게, 맛있게 나온 거. 어? 맛있, 맛있어야 돼. 그래서 맛있지 않으면 안 먹어. 그래서 걔들이 뭐 건강해 뭔 줄 알아?
음.
그러니까 맛있게, 그래서 그거를 먹는 양은 제한할 필요 없어요. 그냥 캐, 저 캔디나 저 이 쿠키처럼 막 그냥 먹게.
어,
비타민C는 내가 거듭 얘기하지만 적게 먹는 게 문제지 많이 먹는 건 문제가 없어요.
문제가 아니다.
어.
진짜로.
알겠습니다.
내가 지금 사십 년 됐는데 적게 먹는 사람들이 문제지 많이 먹는 건 없어요.
박사님 항상 하시는 얘기. 물보다 부작용이 적다. 어.
아, 그 정도입니까?
물보다도 부작용이 적어요, 진짜.
이제 이 얘기를 들으시고 많은 분들이 아, 이제 비타민C를 하루에 오천, 육천 정도는 먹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으셨을 거거든요. 근데 어떻게 먹어야 되냐 궁금하실 수 있으니까 두 분의 하루 루틴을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아침에 아침 운동을 항상 나가거든요. 몸 안에 비, 비타민C가 없는데 환소를 많이 쓴다. 활성산소가 많이 만들어지잖아요.
아, 그 정도예요?
그죠?
심, 심각하죠.
그러니까 몸이 망가지는 거잖아.
심각하죠.
운동하는 게 나한테 도움이 되지 않아요.
네.
망가지는 거야.
무조건 운동 전에 비타민C 한 포.
공, 공복에 운동하는 거는.
그렇지, 그렇지.
어.
그죠? 공복에는 비타민C를 먹고, 그 다음에 이제 좀 왔다 갔다 하다가 한 시간쯤 있다가 이제 운동하러 가면 쫙 이제 비타민C 올라가잖아요.
네. 음.
그러면 이제 걱정이 없지.
네.
활성산소가 많이 생겨도. 그 다음에 집에 와. 밥 먹죠. 그때 또 비타민C를 먹어.
네.
벌써 두 번?
왜냐면은 그 음식이 들어가면 비타민, 그 음식이 섞이면서 발암물질이 생기거든요.
네.
근데 걔를 이제 비타민C가 억제하니까 뭐 음식을 먹을 때 이제 비타민C 또 먹어요. 네, 그리고서는 병원에 와. 병원에 와서 한참 일하면은 스트레스 받잖아요.
그쵸.
아, 그때 하나 먹어요, 또. 저는. 제, 제 생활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네네.
그리고서는 좀 있으면 점심 되잖아요. 점심 때 밥 먹을 때 또 하나 먹고. 그 다음에 또 일하다가, 그 다음에 비타민C 하나 먹고.
아.
지금 오기 전에도 저도 먹고, 지금 또 먹었잖아요.
네, 그럼 진짜 수시로 먹네요.
수시로 먹는 거죠. 동물처럼 만드는 거예요.
그럼
어.
네, 네, 네.
수제자.
<laughs> 훌륭한 수제자.
수제자. 이쯤 되면 수제자야.
아, 그리고 이제 자기 전에 한번 먹고.
어.
아, 그러면은 이렇게 먹는 거에서
그렇지, 그렇지.
네.
용량을 한 번에 어느 정도 드세요?
한 번에 이천에서 사천 사이 먹어요.
헉, <gasps> 그렇게나 많이 드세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뭐 하루에 뭐 한, 저, 이만쯤 먹겠네.
어, 그러네요.
네, 많이 먹죠, 요새는.
네. 아, 그래서 이렇게 피부가 반질반질 하신 게 <laughs> 거의 뭐, 반 원장님을 옛날부터 실제로 본 건 아니지만 정말 좋으신데 이게 다 비타민C 효과였네요.
네. 네. 네, 네. 네.
이왕재 박사님은 어떠세요?
아, 네.
아, 나는 팔십육 년부터니까 지금 몇 년 됐어요. 이제 만 삼십칠 년이 다 돼가는 거지. 굉장히 성실해요.
음.
한 번도 빠지지 않아.
네네.
끼니 때 잊어버린 적이 정말 <laughs> 없을 정도로. 아, 나는 물론 이제 그 아침, 점심, 저녁, 아, 이렇게 먹고, 이런 걸 그렇게 오랫동안 했는데, 양을 이제 이천 밀리리터씩 세 번 먹다가, 한 십 년 지나서 삼천, 삼천, 삼천씩 먹다가, 그 다음에 지금은 이제 사천, 사천씩 먹는데, 요즘 이제 새롭게 하는 거는, 아, 자기 전에도 이렇게 먹어보니까 아침에 굉장히 개운하더라고요.
어. 음.
나는 운동을, 나도 뭐 반원장만큼이나 운동을 하기 때문에, 하루 종일 운동을 하기 때문에, 나 출퇴근을 걸어서 하잖아요. 출퇴근은 이 오십 분 동안 걷고 오십 분 동안 걸어서 가잖아.
아.
그것만도 하루에 기본적으로 만 팔, 만 삼천 보야. 그리고 여기서 뭐 회진하느라고 뭐 몇천 보, 또 점심시간에 한 사, 오천 보, 집에 가서 와이프 데리고 나서 또 저 저녁 먹고 나서 또 한 육, 칠천 보. 그 맨날 이만 삼, 사천 보씩 걸어, 매일. 그것도 뭐 그냥 건들건들이 아니고 그냥 이루고 걷기 때문에 보통 운동이 아니에요.
파워워킹.
나는 걷는 거는 사실 운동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이게 삶이라고 생각해.
네.
왜냐면 우리가 사, 삶의 기본이 걸음이야. <laughs> 여기서 지금 저기 가서 걸어가잖아.
그쵸.
그러니까 걷는 거는 난 굳이 운동이라고 생각하지 않지만 이렇게 이만 보가 넘어온 운동이에요. 그러니까 저녁 때쯤 되면은 많이 이렇게 에너지를 써가지고 이렇게 좀 그런 느낌이 있죠.
네.
근데 그게 딱 비타민C 딱 먹고 자고 일어나면 아침에 너무 말끔한 거야.
음.
그래서 요즘은 이제 아, 아침에 식사와 함께 네 알, 그 다음에 점심, 저녁 네 알 하고 자기 전에 만 육천 원을 기본적으로 먹고, 이제 아시는 것처럼 이제 제가 이 년 반 전부터 이제 클리닉을 하면서 그 정말 코로나의 와중에 여기서 했잖아요.
그러니까 만 육천 원 드시는 거죠.
네.
아우, 그러니 생각해 보세요. 여기 특히나 코로나에 걸린 목사님, 선교사님들이 대학병원, 큰 병원에서 안 받아줘요. 양성이 나온다고.
음.
안 받아줍니다. 굉장히 병원 가기 힘들어요. 그 코로나 검사로 양성 나오면은 받아주지 않아서 죽은 중환자들이 많았어요.
네.
어, 나는 이 병원에서 진짜로 코로나든 독감이든 걸린 분들하고 얼마나 노출이 됐겠어요, 내가.
그렇죠.
매일, 매일 지금도 뭐, 지금도 저 솔직히 걸렸어요. 근데 이 주사를 안 맞을 수 없어 왔어요. 그러는데 내가 아, 가까이 오지 마 이럴 수 있어? 아, 그러셨어요? 막 이래가면서 그 환자 가서 그냥 허그해주고 난 이런단 말이야.
<laughs> 빨리 오세요, 오세요. 음.
그러면 기다려보세요.
근데 안 걸리셨다면서.
그러면 오후 다섯 시쯤
네.
<laughs> 기다려보세요.
되면요. 그러면 이 바, 바이러스 증식하는 게 느껴져요.
네.
나는 비방이 있지. 그러면 그, 그날은 비타민C를 세 시간 간격으로 네 알씩 먹을 뿐만 아니라 하이드록시클로로킨이라는 거를 아침 저녁으로 딱 먹으면요.
이게 키- 중요해요. 중요해요.
그 다음날 끝. 그거를 삼 년 한 거예요.
그게 뭐.
그래서 나는 그거는 뭐 나중에 내가 우리 저 우리 시청, 시청자들에게 이제 나중에 이제 비밀리 알려줄 거고, 아무튼 생각해보세요.
감기 예방약이야.
난 단 하루도 결근을 한 적이 없어요.
음.
내가 감기 걸리고 독감 걸리고 뭐 이래가지고 내가 야 도저히 아파서 안 되겠다 해가지고 진짜 이 년 지금 한 칠 개월째 돼가, 돼가는데 단 하루도 결근을 한 적이 없어요. 내가.
대단하세요.
물어보세요.
저도, 저도 결근한 적 없습니다, 박사님.
네?
어.
<laughs> 저도.
아니, 그러, 그러니까. 아니, 아니, 내 얘기는 뭐냐면, 내,
결근을 안 한 힘은 비타민C!
어, 네.
나한테 그렇게 감기와 독감 환자들이 그렇게 많이 와서 나랑 그렇게 접촉이 됐었어도 감염이 되지만 앓지를 않는단 말이야. 그냥 거기서 끝. 난 확, 확실한 비법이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목이 간질간질하거나 뭔가 느낌이 있다.
백신이 아니야. 백신은 안 맞았지, 나는. 응?
그날은 이게 할록신이라는 걸 먹고 <laughs> 비타민C를 자주 먹는 거지, 그날은.
어, 그렇구나.
네.
아, 저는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뭔가 바이러스가 이미 침투했을 때는 이미 나는 공격을 당했기 때문에 비타민C를 먹어도 소용이
어. 아, 무슨 말?
아니지,
없다라고 생각을
아니, 아니, 아니.
아니지.
했는데, 아,
그때 먹어야지.
그때부터 증식을 못하게 하는 일을 해야 되는 거야.
네.
네. 중요하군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중요한 게 뭐냐면, 감기 기운, 그러니까 상기도 감염은 뭔지 몰라요. 그게 맨 처음에는
무슨 바이러스인지.
음,
그게 독감인지 그냥 감기인지 코로나인지 몰라. 똑같아. 맨 처음에는. 그러니까 근데 전조 증상이 비슷하잖아. 아, 이거 내가 목이, 목이
목이 칼칼하다든가,
맞아요.
칼칼한 게 이상하다 할 때 그 시간을 놓치면 안 돼.
콧물이 좀 난다든가,
그 시간을 가급 빨리 캐치해가지고 바로 할록신 먹고 비타민C 네 알 먹고 이렇게 하죠. 그렇게 하면은,
두 시간 간격으로.
음, 두 시간 간격으로.
어.
그렇게 하면은 하루를 지나가지 않아요.
그럼 이런 것도 전 들었어요. 메가도스를 할 때 끊고 좀 쉬었다가 다시 해라. 뭐 이런 얘기도 또 들었어요. 잘못 들은 거죠? 지금 박사님이 지금 저를 보시는 눈이 잘못,
그거는 제발 좀, 제발 박사님이 하신, 박사님은 절대 그런 얘기 한 적이 없어요.
예.